우려스럽습니다. 구십육 명의 학생을 위한 구십육 개의 교육과정, 바로 윤건영 교육감이 말하는 충북의 미래학교 모습이 아니겠습니까? 이것은 단재고등학교가 꿈꾸는 그런 미래학교의 모습이기도 합니다. 그런데 왜 갑자기 대학 진학이 어려워진다라고 이야기를 하면서 개교를 일 년 연기하려고 했는지, 교육과정을 바꾸겠다고 하는지, 오 년 동안 준비한 준비팀을 해체하고 새로 준비팀을 구성하겠다고 하는 건지 이해를 할 수 없습니다. 이에 충북도민, 가덕면 주민, 그리고 충북의 교육단체 시민사회가 함께 단재고 정상개교를 위한 도민행동을 구성하였습니다. 충북교육청은 어, 우리 도민들이 그리고 지역의 시민사회, 교육단체가 말하는 단재고 정상개교를 바라는 목소리를 잘 듣고 정상개교를 위한 정책들을 계속 추진해 나갔으면 좋겠습니다. 첫 번째로는 가덕면 주민 발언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유장한 가덕면 발전대책협의회장님 발언 있겠습니다.
어, 저는 교육에 대해서는 잘 모릅니다만은, 어, 삼, 사, 오 년 전부터 가덕 초, 중 학교를 합쳐가지고, 어, 소위 대안학교, 사람이 천의 얼굴이 있듯이 천 명의 특성과, 어, 신이 주신 어떤, 어, 개성과 기질이 있는데 그걸 끌어내주는 대안교육이라 그래서 말도 많고 탈도 많았지만, 어, 주민들이 동의를 하고 내년 개교를 앞두고서 그렇게 알고 있었습니다. 근데 이제 교육감님이 바뀌시면서, 어, 저희들은 교육에 대해서 잘 모르지만 기존 팀이 해체되고 또 교육과정이 수정되고 또 연구했던 그동안 오 년간 선진지 견학 내지는 대안학교의 그 단점, 장점을 취합을 해서 잘 해, 해나가려고 했던 분들이 요번, 어, 교육감님 체제하에서 팀이 해체가 되고, 어, 의견 수렴이 많이 안 되는 그런 쪽으로 가는 얘기를 저희들이 많이 듣습니다. 주민 입장에서는 다른 거 바라지 않습니다. 뭐 가능하면 오래 해, 해도 좋겠지만 일 년 늦어지는 거 뭐 이런 거보다도 본질적으로, 어, 입시 위주의 국영수 해가지고 그거는 지금 전국에 널려 있는 게 공립 사립학교 그런 학교거든요. 그래서 저희들이 바라는 거는 처음에 단재 학교에 설립 목적에 따라서 개성에 살리고, 어, 각자 기질을 발휘할 수 있는 그런 학교로 본질을 꼭 지켜나가는 그런 학교가 될 수 있도록 기존에 계셨던 분들, 연구하셨던 분들 포용하시고 또 교육 철학을 또 가지고 계시니까 교육 철학, 어, 보태셔가지고 진정한, 어, 처음에 목적했던 바, 어, 단재학교로 태어날 수 있도록, 어, 진정으로 바라는 마음입니다. 이상입니다.
네, 윤건영 교육감은 직사, 집사광익의 자세를 항상 이야기하였습니다. 현장과 더 깊게 더 넓게 소통하겠다는 이야기인데요. 하지만 지역 주민, 준비팀과 소통 한번 하지 않고 일방적으로 개교를 연기한다고 하는데 깊은 우려를 표합니다. 구호 외치고 다음 발언, 단재고등학교 진학을 준비하고 계시던 학부, 학부모님의 발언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구호 끝에 만 세 번 외쳐주시면 되겠습니다. 윤건영 교육감은 이천이십사 년 단재고등학교 개교를 약속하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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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충북교육청은 지역주민 준비팀과 소통하고 협력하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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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윤건영 교육감은 단재고등학교 교육과정을 전면 수용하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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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학부모님 발언 이어 들어, 이어서 들어보겠습니다.
이천이십사 년 단재고 정상 개교를 간절히 바라는 학부모 최혜영입니다. 대한민국 아이 대부분이 대학에 진학하기 위해 입시 경쟁을 합니다. 좋은 대학을 가기 위해 십 대 아이들은 무엇을 위해 가는지 알 수 없는 경쟁으로 내몰리고 있습니다. 자신이 누구인지, 무엇을 좋아하는지, 무엇을 하고 싶은지, 어떻게 독립을 준비하고 계획할 것인지 생각하고 고민할 겨를이 없습니다. 아이들에게 한 번뿐인 십 대, 이 아름다운 시기에 교과 공부와 시험 공부로 온종일 책상에 앉아있으라고만 합니다. 남들도 다 하니까 해야 하는 공부를 이유 없이 하기보다 지적 호기심을 가지고 자기 주도적으로 삶을 개척해 나가는 아이로 키우고 싶습니다. 그러나 아직도 학교 교육은 아이들을 교과서와 시험지에 올가매고 있습니다. 단재고는 이러한 틀에서 벗어나 아이들 스스로가 교육과정을 설계하고 학습하는 학교입니다. 공교육에서 이러한 학교가 충북에 만들어진다는 것은 얼마나 기쁘고 소중한 기회입니까? 그런데 입시 문제를 들어 학교 개교를 연기하고 그동안의 준비 과정을 한순간에 뒤집어 개교를 연기한다는 것은 말이 안 됩니다. 말로는 다양성을 존중한다고 하면서 수많은 재능 중 공부 잘하는 재능만을 여전히 인정하겠다는 뜻 아닙니까? 입시도 아이의 몫입니다. 아이가 스스로 설계하는 인생 계획 중 하나가 되어야지 모든 경쟁의 끝이 되어서는 안 됩니다. 자신 스스로 삶을 설계하고 만들어가는 과정을 거쳐 내면의 힘이 성장하면 가고자 하는 길을 찾았을 때 아이는 주체적으로 길을 찾아갈 수 있습니다. 단재고는 이러한 아이들에게 훌륭한 길잡이가 될 것입니다. 부디 이천이십사 년 단재고를 정상 개교하고 그간 추진해온 원안대로 학교가 만들어지도록 해주십시오.
네, 보통 우리가 대입과 관련된 정책들을 내놓을 때 그 전해에 내놓는 것이 아니라 훨씬 전에 내놓습니다. 고-, 지금 고등학교를 다니는 아이, 아이들이 대상이 아니라 초등학교, 중학교 다니고 있는 아이들을 대상으로 한 정책들을 미리 발표를 합니다. 그것은 대입을 준비할 시간을 충분히 제공을 해야 되고 정책의 안정성을 가져다 주기 위해서 그렇습니다. 고등학교 입시도 마찬가지라고 생각을 합니다. 이천이십사 년에 개교를 하겠다고 계속 언론에 이야기를 하고서 이제 와서 이천이십오 년으로 개교를 하겠다, 일 년 미루겠다 하는 것이 어, 충북교육의 행정의 실태이고 수준인 것 같습니다. 우리 교육청에 계신 여러 관계자님들께서는 지금 우리 이 학부모님의 말씀 잘 듣고, 어, 일방적이지 않은 행정, 항-, 항상 소통하고 협력하는 행정 진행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다음 연대 발언 듣도록 하겠습니다. 어, 전국 교직원 노동조합 충북지부 강창수 지부장님 연대 발언 듣도록 하겠습니다.
네, 전교조 충북지부장 강창수입니다. 우선 그 가족 주민분과 학부모님 말씀에 백 퍼센트 공감을 합니다. 어, 듣고 있으면서 이런 생각이 좀 들더라고요. 어, 저희가 어, 노동조합으로서 그리고 교사로서 이 부분에 대해서 단호하게 준비하고 대처하고 대응했어야 되는데 어, 그러지 못해서 일이 이렇게 됐나 뭐 이런 생각이 들기도 합니다. 요즘 교육계에 이상한 일들이 좀 있습니다. 음, 교육부 장관의 보좌관이 어, 검사로 임명이 됐습니다. 사실 쉬운 일이 아니거든요. 학교 현장과 소통하겠다는 뜻이 아니고 법치를 내세워서 무언가를 만들어내겠다라는 걸 보여집니다. 어젠가 그젠가 교육부가 이런 발표를 했습니다. 여기 계신 소설 임꺽정 들어보셨을 겁니다. 소설 임꺽정이요, 생활교육 교수학습 교재로 활용하는 것에 대해서 불공정하다라고 교육부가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폭고에 항거한 민중들의 이야기가 나온 것이 중립적이지도 않고 공정하지도 않으니 이거에 대한 사용에 임꺽정에 대한 사용을 유의하라라고 하고 있습니다. 사실상 사용하지 말라는 이야기입니다. 상당히 시대착오적인 그런 일들이 지금 대한민국에서 일어나고 있습니다. 충청북도 교육청 어떻습니까? 시대착오적이지 않습니까?
충청북도 교육청하고 윤건영 교육감, 윤석열 정권과 결을 같이 하고 있습니다. 앞에서는 미래교육을 운운하지만 뒤에서는 갈라치기를 일삼고 있습니다. 학력 신장과 청렴한 교육청이라고 이미지를 만들어서 진보교육을 옥죄고 있고 대안교육까지 지금 옥죄고 있습니다. 갈라치기 없애버리고 그리고 혐오를 씌우면서 충북교육을 후퇴시키고 구렁텅이고 몰아가고 있는 것이 지금 충청북도 교육청입니다. 이것은 명백한 충북교육에 대한 충청북도 교육청의 탄압입니다. 교육감이 누구냐에 따라서 대안교육을 바라보는 시각이 달라졌습니다. 여기 계신 분들 이것만 달라진 거 아닙니다. 노동조합의 요구와 의견을 듣는 것이 부담스럽다고 힘들다고 하면서 충청북도 교육청은 노사상정협의회를 없애버렸습니다. 미래교육협치위원회를 자문기구로 바꾸어서 충청북도 도민과의 협치를 충청북도 교육청은 포기해버렸습니다. 학생, 학부모, 교직원이 함께 학교를 민주적으로 운영하겠다라는 자치조를 만들려고 했는데 충청북도 교육청은 방관하거나 이 요구에 대해서 찬물을 끼얹어 버렸습니다. 이제 이러한 일이 대안교육까지 지금 오고 있습니다. 대안교육에 대한 공격과 없애기로 교육을 정치판으로 끌어들이더니 혐오를 씌우고 갈라치기를 하고 있습니다. 단재고 개교를 일 년 연기하는 것은 교육의 본질을 훼손하고 교육을 탄압하는 것이고요. 충청도민과의 약속을 파기하는 것입니다. 학교를 만드는 이유는 사람을 키우는 것입니다. 하지만 지금 충청북도 교육청이 학교를 만드는 것은 입시교육이 가능한 학교를 만들기 위한 정책으로밖에 보이지 않습니다. 오늘 어느 한 분이 신문에 기고한 글을 잠깐 읽었습니다. 이분이 이런 말을 했습니다. 교육에서, 교육의 선택은 교육감만이 하는 것이 아니다. 학생과 학부모의 선택, 그리고 교사의 준비와 선택에 의해서 이루어진다. 이러한 상황 속에서 도교육청이 할 일은 학교에서 만들어지는 교육과정의 내용과 목표가 현실적인 문제와 갈등하고 부딪혔을 때 이것을 조정하는 일이다. 그러기 위해서 도교육청, 충청북도 교육청, 교육감은 존재하는 것이다 라는 겁니다.
충청북도 교육청은 배제와 갈라치기 그리고 없애기로 충북교육을 잠시 멈추게 하는 것은 가능할지 모르겠습니다. 하지만 결코 사람 중심의 충북교육을 지배할 수는 없을 것입니다. 전교조 충북지부 반교육적이고 반도민적이고 비상식적인 교육정책과 맞서서 그리고 단재고등학교의 원한대로 이십사 년에 개교될 수 있도록 함께 싸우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구호 계속 외쳐보겠습니다. 도민과의 약속이다! 정상개교 추진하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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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방행정, 매실행정, 충북교육청 규탄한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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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다음 기자회견문 낭독하겠습니다. 기자회견문은 혁명교육 실현을 위한 충북학부모회 이은주 상임대표님과 충북민주시민교육네트워크 박정현 운영위원장님께서 낭독해 주시겠습니다.
단재고등학교는 교사, 도민, 지역 주민이 함께 꿈꿔온 충북 미래의 교육의 꿈. 지난 오월 사일 단재고등학교 정상개교를 촉구하는 충북대안교육연구회의 기자회견을 보면서 충북교육청의 퇴행적이고 포용적이지 못한 태도에 우리 시민사회는 실로 우려를 표하지 않을 수 없다. 교실이 붕괴되고 사람 <clears throat> 신뢰가 땅에 떨어진 공교육의 학교 현실을 극복하기 위한 현장 교사들의 열정과 헌신, 그리고 새로운 학교의 모습을 갈망하는 도민들과 지역 주민들의 기대를 도교육청이 이해할 수 없는 이유를 들어 부정하고 있기 때문이다. 학교 현장을 파행과 왜곡으로 몰고 가는 주범이 입시 경쟁 교육임을 대한민국 국민이면 누구나 다 알고 인정하는 사실이다. 그런데 그 대안을 찾고자 하는 대안교육을 부정하는 이유가 입시에서 불리하다는 것이라니, 이런 자기 당착적이고 시대착오적인 이유가 어디 있는가? 개교를 일 년 앞둔 상황에서 우수성이 검증된 교육과정이 있고 준비된 교사들이 있으며 교육부 중앙투자심사를 통과하고 그 교육과정을 반영하여 시설공사가 진행되고 있는 상황에서 이 모든 것들을 없었던 일로 만들어버리는 것을 과연 누가 온당하다고 하겠는가? 강제로 교육시키는 학교, 공부를 지루하고 어렵고 하기 싫은 것으로 만드는 학교, 서로가 협력하지 못하게 하는 학교, 한 곳에 몰입하지 못하게 하는 학교, 스스로 결정하고 책임지지 못하게 하는 학교, 모든 것을 다 안다는 착각과 냉소를 키우는 학교.
한 교육 전문가의 통렬한 비판은 대한민국 학교 현실의 창백한 자화상이다. 이런 학교 현실에서 오이시디 국가 중 학생들의 행복 지수가 최하위로 나타나는 것을 당연한 결과로 받아들인 지 이미 오래다. 신뢰는 무너지고 교육은 실종된 학교의 모습을 착잡한 심정으로 바라보은 짐이, 바라, 바라보아온 지 이미 오래다.
지난 이천이십일 년 배우고 싶은 것을 스스로 배우는 학교를 준비하고 있다는 충북교육청의 발표와 홍보는 반신반의했지만 그래도 한 자락 희망을 갖게 했다. 바로 단재고등학교 이야기다. 교육청 중심의 탑다운 방식이 아니라 교사들이 기획 준비하고 교육청이 지원하는 방식임이 알려지면서 믿음은 조금 더 깊어졌다. 일부 뜻있는 교사들이 교육 전문가들의 도움을 받아 오 년 동안 준비해왔다는 진정성을 확인하게 되면서 우리 시민사회는 충북의 미래 교육의 모델이 될 만한 학교가 만들어질 것이라는 확신을 하기에 이르렀다. 현장 교사들과 교육 전문가들이 힘을 모아 준비하는 동안 우리 도민들과 가덕 주민들은 아이들이 즐겁고 행복하게 공부하는 학교, 자신의 삶을 스스로 준비하는 학교라는 꿈을 함께 꾸어왔다. 단재고등학교에 대해 언론을 통해 발표한 도교육청의 입장과 그동안 단재고등학교를 준비해온 교사들의 기자회견을 보면서 우리 도민들은 착잡한 심경을, 심정을 금할 수 없다. 단재고등학교는 전교생 구십육 명의 작은 대안학교에 불과하지만 그곳에서 하고자 하는 교육적 실험은 충북 미래교육의 새로운 지평을 여는 출발점이요, 충북의 교육 생태계에 커다란 시사점을 제공할 것이라 믿어 의심치 않는다. 단재고등학교는 교사, 교육 전문가, 도민, 지역 주민들의 염원의 씨앗을 품고 있는 학교임을 윤건영 교육감은 잊지 말아야 할 것이다. 교육감 한 명이 바뀌었다고 도민들, 지역 주민들과 교사들이 공들여 지은 다든 밥을 엎어서는 안 될 일이다. 단재고등학교가 기형적인 입시학교로 변질되어 가는 것을 막고 원래의 계획대로 개교할 수 있도록 우리는 함께 힘을 합쳐 대응해 나갈 것이다. 그러기 위해서 우리는 단재고등학교 정상 개교를 위한 도민 행동을 결성하였다. 우리 도민 행동은 윤건영 교육감과 충북교육청에 다음과 같이 촉구한다. 마지막 내자 세 번 함께 외쳐주시기 부탁드립니다. 윤건영 교육감과 충북교육청은 원 계획대로 이천이십사 년 단재고등학교 개교를 약속하라! 윤건영 교육감과 충북교육청은 이미 검증되고 완성된 단재고등학교 교육과정을 전면 수용하라! 윤건영 교육감과 충북교육청은 그동안 준비해온 준비팀 교사들의 실체를 인정하고 인사적, 재정적 지원을 보장하라!
윤건영 교육감과 충북교육청은 이 문제를 원만하게 해결하기 위한 자세로 즉각 대화에 나설 것을 촉구한다. 이천이십삼 년 오월 이십사일 단재고등학교 정상 개교를 위한 도민행동.
네, 혹시 현장에 질문 있으신 기자님 계신가요? 네, 이상으로 어, 단재고등학교 정상개교를 위한 도민행동 기자회견 마치겠습니다. 충북교육청은 오늘 이 자리에서 나온 목소리들을 잘 듣고 단재고등학교 정상개교를 위한 정책들, 행정적 지원들 즉각 준비해서 실행해 주기 바랍니다. 이상 기자회견 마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